You would not believe your eyes if 10 million fireflies lit up the world as I fell asleep.
아까 오는 길에 봤는데 리조트 앞에서 사람들이 뭘 잡고 있더라고요. 물속에 들어가서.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 통발을 넣어서 뭘 잡아볼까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짠! 햄도 사가지고 왔어요. 미끼로 쓰려고요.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어떻게 뜯지? 이빨로 뜯어야 되나? 아야! 되게 쉽게 까지네요. 물고기들이나 이런 꽃게들이 이거 좋아할까? 해물? 맛있다. 냄새 맛있는데? 몇 개 넣으면은 막 적당할까? 한 5개? 많이 넣으면 많이 잡히려나? 나와라!
그냥 많이 넣어. 어차피 이거 쓸 데도 없으니까 우리.
그치. 이렇게?
응, 그거 다 넣어.
걸렸다. 네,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얘들아 많이 먹어라. 짠! 이렇게 10m짜리 줄도 준비했어요. 엄청 길어요. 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묶어서 딱 던지면 돼요. 그럼 여기서 한번 바로 묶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도 끝났고 미끼도 많이 넣었으니까 많이 잡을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여러분, 제가 많이 잡아서 매운탕 끓여드릴게요. 아, 날씨 진짜 너무너무 좋다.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비도 안 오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와, 구름 봐. 너무 멋있다. 돌고래도 있고 하트도 있고. 와.
과연 여기에 던지면 뭐가 잡힐까?
아까 많이들 잡으셨으니까 있으니까 잡히는 게 있으니까 나는 거기서 하시겠죠? 근데 다 들어가셨네?
저기 어떤 아저씨 저기 뭐 잡고 있다. 그물로. 노란 머리가 보여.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아요? 아, 잠깐만. 아, 쪼리가.
아나 여덟 꼭 깔지야. 아, 새우 있다고?
어. 컵 때려. 생선 조그마한 거 잡혔다. 물고.
여기 물이 조금 깊나봐.
응.
궁금하다, 여기 뭐가 잡힐지. 일단 뭐가 잡힐지 모르니까 한번 여기 던져보자.
응. 여기 좀 깊어 보이니까? 그래. 여기 한번 잡아보고.
그 줄까지 던지면 안 된다.
아, 이렇게? <laughs> 아, 그럼.
줄 던지면 안 돼.
나 해봤어. 던져봤어. 근데 줄이 너무 길다.
불안불안한데.
기다려봐.
줄을 일단 다 펴야 돼. 아이.
아직 아니야. 지금 상당히 뜨겁습니다. 지금 48도예요. 온도가.
어떻게 알아?
체감상 녹아내릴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준비 완료?
응.
다 던집니다, 이제.
응.
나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 던져야겠다. 거기 호이님 발 좀 비켜주세요. 자, 던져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왜?
뭐 하는 거야? 여기 끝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잡았는데?
아, 장난해 진짜. 요걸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요걸 잡으라고. 불안불안하다 진짜. 줄이랑 같이 저 안에 수장될 것 같네.
아니, 누가 리조트 와서 이거 던지냐고.
그거랑 여기랑 끝에랑 양쪽에 잡고 던지는데 그 손에 있는 줄은 넣으면 안 돼.
응. 응. 지금 막 뭐가 숨 쉰다, 바다에서. 아니, 안에서.
세게 던져, 세게.
자, 던집니다. 하나, 둘, 셋. 오!
과연 뭐가 잡혔을까요?
뭘 잡혔을까? 다시 던지려고 꺼내는 건데.
진흙이 잡혔습니다.
진짜.
진흙 잡았고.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래, 이제 좀 멀리 갔네.
올려볼까?
<laughs> 무슨 소리야. 물고기도 안에 들어갈 시간을 줘야지.
알았어. 얼마면 되겠어.
너도 야, 밥 먹어 하고 바로 밥 먹었어? <laughs> 하면 안 되잖아.
아유, 그럼. 그럼 원래
밥 먹어 해놓고 밥 다 먹었어? 하면 안 되잖아.
식사는 3분 안에 끝냅니다.
야, 던진 지 3초도 안 지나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뭔가 오는 것 같아. 그럼 우리 여기 묶어놓고 갈까?
응.
그래, 저녁에 한번 확인해볼까?
내 생각에 안 묶어도 될 것 같아.
왜?
물에 흐름이 전혀 없잖아.
그래도 혹시나 막 큰 물고기가 잡혀가지고 힘이 세갖고 물고 가는 수도 있잖아.
이제 던져놨으니까 기다리는 동안 아저씨들 뭐 잡았는지 한번 보자.
그래.
아저씨들 언제 갔어?
아까 나 던질 때.
가는 거 봤어?
아니, 느낌이 그랬어.
아, 느낌이 그랬어? 아저씨도 없는데 우리도 이제 들어가서 기다려보자.
응. 그럴까? 이따 저녁에 와서 확인해볼까요?
응. 한 최소한 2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와보자.
그래.
만약에 여기 없으면 저기 바다에 나가서 바다에 던지고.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자.
갑시다. 어?
야, 여기 다리에다 묶을까 우리?
여기도 더 가까워 보이는데? 여기 봐봐.
있어?
저 소라 같은 거 있습니다. 여기 부동 같은 거.
아, 진짜?
우리 여기다 묶을까?
그러면 여기에 다시 던져야겠네?
어. 오빠 가져올래요?
같이 가야지. <laughs> 같이 가야지.
<laughs> 오빠. 그래? 그럼 오빠 갔다 올래요?
같이 가자. 가자.
어, 알았어. 아, 그럼 꺼내 한번 볼까? 잡혔을 수도 있어.
과연 봐봐.
어떻게? 이렇게.
채팅 잡았다. <laughs> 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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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동.
어, 뭐야 이거? 뭐야, 소라야 고동이야?
어? 뭐야? 고동인가 보다. 이거 우리 저번에 조개집에서 봤던 건데?
한 마리 잡았네?
햄도 잡았네.
가자.
그래.
세게 던질 필요 없어. 그냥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
와, 이게 강물 흐름이 있네.
조금만 가운데다가.
저로 내려간다.
그래?
어. 여기다 묶고 갈까?
응. 이게 안 보이게 여기다가 묶어야 될 것 같아.
어. 한번 몇 번 묶어야겠다. 이따가 혹시 조개집 사장님 오셔서 우리 소라 가져가면 어떡해?
조개집 사장님? 그 사장님이 여기 왜 와?
잡혀라, <laughs> 잡혀라.
엄청 높아.
가자. 갑시다, 여러분. 아까 던져놓았던 투망을 지금 꺼내러 가볼 거예요. 얼마나 잡혔을까요?
잡혔을 것 같아?
응. 아니, 한 150마리.
몇 마리?
아주 아주 설레이는군. 아까 그 바다에서 보니까 그 어떤 분 이만한 큰 킹크랩이라고 해야 되나? 이만한 게를 잡으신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분명 투망을 던지면 진짜 우리 오늘 해물탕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안 잡혔으면 거기다가 우리 투망 던져보자.
어. 그래?
근데 아까 내가 바다에 있었잖아.
어.
발 밑에 꽃게들이 계속 돌아다녀. 큰 거.
아, 진짜요?
응.
많았어요?
잡으려다가 나 찔려갖고는 장갑 찾는데 장갑 없어갖고는 결국 못 잡았어. 맨손으로는 도저히 못 잡겠더라고.
왜 찌개가 커?
그냥 껍질이 가시가 많은 것 같아.
아, 아무래도 그 막, 꼭 게 부분은 다리에 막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잖아요.
응. 그리고 잡다가 집게 물리면 엄청 아프잖아.
또 개들도 살아야지.
설마 없는 거 아니지?
설마.
줄 풀려갖고는 떠내려간 거 아니겠지?
설마. 어?
안 보이는데? 아, 보인다, 보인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그러면
떨려. 그럼 한번 올려볼까요?
풀어서 한번 올려보자. 진짜 나 잡혔나 모르겠네.
잡혔을 것 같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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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어?
이게 다슬기 뭐야? 실화야?
어.
어? 한 마리도 없네.
아, 뭐야.
뭐야 이게? 이거 아까 들어간 거잖아 얘는.
이거 뭐야? 조개집에서 파는 거 그거 뭐야?
아까 들어가 있던 거잖아.
네.
저기 바다에 던져보자. 바다에 내가 꽃게 있는 거 분명히 봤어. 바다에 던지자. 가자.
잡힐 줄 알았더니.
이 미끼를 조금 더 보충해서 저기 바다에 던져보자.
그래.
지금 가보자.
알았어.
지금이 저녁 시간이라서 다 사람들이 밥 먹으러 갔거든.
응. 응.
딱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아.
사람도 없을 때?
딴 사람들이 보면 이거 들고 갈 거 아니야.
누가 들고 가 그거를.
응? 아니야, 사람들 들고 가.
아, 진짜?
응. 그래서 딱 사람들 없을 때 내가 저기 바다에 들어가서 내가 이거 설치를 하고 올게.
응. 알았어.
응?
그럼 나는 열심히 촬영을 하면 됩니까?
응, 촬영을 하고 있어.
던졌어?
저기 놔뒀어. 나 여기에 내가 한번 묶어볼게.
응. 근데 이거 완전 던져? 응.
이제 가자.
그러면 한번 기다려볼까?
나 어제 설치해놓은 투망 한번 확인해볼게. 아, 투망 안 보이는데? 떠내려갔나 보다. 어제 태풍 왔을 때.
어, 뭐야.